아, 저같이 아빠는 말이죠, 고민이 늘 있습니다. 곧 태어날 사랑하는 우리 아들, 딸을 위해서 안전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그런 과자류, 간식류 뭐가 없을까요?
아, 여자로서 늘 고민합니다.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도 안 찌고 건강한 간식거리 어디 없나요?
어디 없나요?
있습니다. 여기 산들에 구워 만든 유과와 구워 만든 아이한과가 있습니다.
오, 여기 있었군요. 야, 드디어 우리가 찾던, 우리가 원했던 그 스낵류 과자류가 여기 있는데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.
네, 저희 담양 산들에서 제조하는 불가마 구운 유과와 구워 만든 아이한과는 찹쌀을 발효시켜서 만들었고요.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워 만들어서 담백하고 고소하며 온 가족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영양 간식입니다. 구워 만든 아이한과는 찹쌀을 발효와 숙성 과정을 거쳐서 오븐에 구워 만들어서 아이들의 소화작용에 굉장히 좋고요. 부드러운 식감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영양 간식입니다.
기쁘다! 자, 사랑하는 아들, 딸들아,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바로 이것을 산드레를 느껴보렴.
몸아, 이제 너에게도 날씬함이 생길 거야. 아무리 많이 먹어도 걱정하지 마.
바로 여기 있습니다. 산드레가 있습니다.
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